잠언 4장 23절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사탄의 목적은 우리의 불행이 아닙니다. 착각하면 안 됩니다. 혹시 나의 예배가 소원해지고 사람들과의 갈등이 나빠지는 대신 나의 소유, 명예, 권세가 확장되었다면 그것은 분명한 패배입니다. 혹시 내가 손해를 좀 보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고 공동체와의 하나됨이 지켜졌다면 그것이 바로 승리입니다. 우리의 인생이 다할 때까지 이 싸움은 끝나지 않습니다. 이 인생의 싸움 속에서 지켜야 할 것, 승리해야 할 것은 안개처럼 사라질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영원한 것들입니다. 그것을 잘 지켜낸다면 우리는 죽음 앞에서 감사와 만족으로 설 수 있습니다.